박병규 광산구청장이 지난 7일 광산구 카페 보메로에서 신간 출간 기념 저자 사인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강기정 광주광역시장, 문인 북구청장 등을 비롯해 지역 시민 등 3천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박병규 광산구청장은 인사말에서 일자리와 경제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정권을 되찾더라도 다시 빼앗긴다는 위기의식 속에서 책을 펴냈다며 시민들이 원하는 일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시간 내기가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시민이 원하는 일자리 많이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은 축하 인사말에서 무더위 속에서 박병규 청장을 응원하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며 행정가뿐만 아니라 정치인 박병규 청장을 지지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출간과 동시에 베스트셀러에 오른 박병규 광산구청장의 신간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정치가 경제 정치개혁의 핵심이며 일자리를 정치 중심으로 불러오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남도일보 TV였습니다.